지금 보이시는 백 그림은 <laughs> 네, 어, 이게 지금 어떤 그림인지는 나중에 어, 말씀을 드리고 어, 퀀트 전략을 통해서 어, 십 년간 backtesting을 한 거를 어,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주요 컨텐츠는 그건데 관련된 오늘 주요 이슈가 있어서 에, 배경화면을 가져왔고요. S&P500 지수를 추종하는 가장 대표적인 에스피와이가 좀 어, 많이 투자를 하시죠. 에, 뱅가드도 있지만, 자, S&P500 지수인 에스피와이보다 배당도 조금 더 주고 그리고 어, statistically 조금 더 우수한 네, ETF가 뭘까요? 라는 거를 네, 퀀트 전략을 통해서 아주 조그마한 어, 통계 전략을 가지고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항상 구독, 좋아요, 네, 응원 댓글 환영드리고요. 제가 종목을 몇 개, 뭐 한 열두, 서너 개 정도 실제로 편취를 하는데요. 어, 추천은 아니다 라는 걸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자, 우리의 어, 레이 달리오님이 decision making에 대한 투자 원칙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우리 투자하기 전에 principle에 관해서 좀 짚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를 글로벌 macro investment firm의 가장 큰 예, 회사로 키우신 분인데요. 이분이 자, principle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이디어가 가장 최상위의 대접을 받는 어, meritocracy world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자, radical transparency가 뭐냐 하면 우리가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어, 정말 투명하게 어, 내가 뭘 잘못했으면 어떤 전략으로 잘못했는지, 왜 잘못했는지를 아, 이게 meaningful relationship, meaningful work로 네, 네, 벗어나라, 더 크게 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자, number one, believable people을 찾아라. 나의 생각에 몰입되지 마시고요. Number two, probability of being right 가장 중요하다. 자, triangulate. 아, 육체 이탈을 해가지고요. 나와 믿을 만한 사람의 중, 정 가운데서 중간에서 쳐다봐라. Believability가 최종 결정을 하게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자, 오늘 수익 나신 분들 계시죠? 네, 기분 좋으시죠? 자, 오늘 손실 나신 분들 <laughs> 화나시죠? 네. 자, 아, emotion을 어, calm하게 유지하시고요. 아, 투자하고 나서 어, 후회하거나 기, 좋아하지 마시고 미리 learning하고 deciding 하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나에게만 나의 의견을 justify 하는데 어, 몰입하지 마시라. 자, 중요한 거는 아까 triangulate라고 말씀했는데 제가 선택한 길이 항상 어, 최선의 길이 아닐 수가 있다. 물론 어, believability, believable people의 아이디어도 항상 틀릴 수 있다. 결국엔 내가 최선의 선택을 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최선의 길을 모르는 것을 다룰 수 있는 나의 능력이 있다라는 걸 믿어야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believability의 최선의 무게를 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어, 글로벌 주식TV 게시판에 가시면 어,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도록 제가 이제 홈에 가시면 우리 동영상도 있고 뭐 라이브가 지금 되고 있겠죠? 우리 지금 라이브가 열심히 네, 어, 실시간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홈에 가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 보이, 네, 보이, 보여, 보여야 됩니다. 네, 보여야 되는데. 자, 오늘 지금 동영상에 가면 아, 네, 지금 어, 이게 보이는데, 보여야 되는데, <laughs> 네, 되고 있겠죠? 네, 자, 잘 되고 있을 거라고 보고요. 자, 우리 지금 어, 첫 번째 뉴스로 자, 보시면 일본의 인플레이션이 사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일본도 어, 타겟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라고 있는데요. 이 퍼센트를 넘어서기 위해서 엄청나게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을 보낸 일본입니다. 자, 그런데 일본이 인플레이션이 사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코어 인플레이션을 빼고 나면 삼 점 이 퍼센트라고 하니까 코어 인플레이션은 신선식품을 제외한 거를 코어 인플레이션이라고 일본은 이제, 어, 얘기를 하는데 food and energy를 뺀 게 코어 인플레이션이거든요. 신선식품을 빼고 더 낮아졌다는 얘기는 신선식품이 훨씬 더 인플레이션이 컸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적절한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좋은 경기의 예, 호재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로 알리바바가 쉐어가 popping up 했습니다. 중요한 건 십이월을 포함한 예, 이제, 어, 지금 십이 퍼센트, 미국에서는 십팔 점 일 퍼센트, 야, 홍콩에서는 똑같이 중복 상장이 돼 있는데 십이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이게, 어, 육 점 칠이 billion 달러스가 와이오와이로 네, 어, 커졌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자, 어, 이백삼십구 퍼센트 올랐는데요. 전부 다 모든 섹터가 다 오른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어, 지금 Cloud Intelligence Group이 많이 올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알리바바가, 어, 와이오와이 세일이 오른 부분이 있고요. 어, 순이익은 이백삼십구 퍼센트. 네, 넷 인컴이니까요. 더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리바바가, 어, 중국에서 살아나고 있습니다. 빅테크, 미국의, 아, 중국의 빅테크가 살아나고 있고요. 자, 이제 제가 이 배경화면으로 한 거는 뭐냐 하면 분기 기준으로 알리바, 아마존의 매출이, 어, 지금 어, 전통적인 어, 월마트, 어, 유통 매출액의 월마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엑슨모빌을 분기 매출을 이천십이 년도에 최초로 넘어섰는데 우리 드디어 아마존, 이게 지금 아마 제가 이제 이를, 제목을 일부러 뺐습니다. 네. 아마존 주가를 월봉으로 어, 캡처를 어, 해봤거든요. 쫙 올라가는데 어, 지금 사실은 많은 지수들이 좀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지만 아, 분기 매출로 월마트를 이긴 아마존은 자, 어, 거의 사상 최고치입니다. 자, 사상 최고치 직전에 있는 거죠. 분기 매출이 어, 이렇게 올라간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제 오프라인이 접어들고 온라인 배송을 하는 네, 아마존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어, 지금 중국에서의 아마존은 뭡니까? 알리바바죠. 자, 아마존과 중국에서 미국의 아마존이 매출로서 오프라인 매출, 물론 뭐 월마트도 온라인 쪽으로 치중하고 있지만 어, 백 퍼센트 아마존이 온라인 아마, 매출인 아마존을 어, 매출에서 뺏겠다. 굉장히 의미 있는 네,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에, 퀀트 관련된 어, 십 년 backtesting을 잠깐 올려놨거든요. 자, 이게 이제 어떠한 내용인지 제가 나중에 관련된 부분을 지금 책으로 좀 쓸 거기 때문에 어, 이거를 그 워드에 좀 절, 정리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잠깐만, 자, 우리 지금 자, 지금 자, 우리가 이거를 워드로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예, 워드를 찾아보면요. 자, 우리 보시면 맨 끝에 제가 지금까지 이제 방송한 그 주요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어, 그 책으로 좀 펴내려고요. 열심히 주요한 부분들, 이게 이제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만 하면 되도록이면 어, 조금 중요한 부분 조금 남겨둬서 어, 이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조금 오래 가도 되는 어, 주요한 그 내용들은 어, 워드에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제목은요, 배당을 많이 주는 이티에프로 어, 순수하게 S&P 오백 지수를 어, 아웃퍼폼하는 이제 단순히 수익률로만 아니고요. 우리가 조금 더 어, 여러 가지 어, 통계적인 어, 게이지를 통해서 어떤 게 더 좋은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은퇴하신 분들이 많고요. 명예퇴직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월배당 혹은 연간 배당에 어, 굉장히 좀 그 무게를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어, 배당을 많이 주는 뭐 채권 혹은 회사채 아니면 뭐 지금 뭐 브라질 채권 뭐 이런 쪽에 가시면 그 currency risk, 환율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성장도 얻고, 왜냐하면 어, 미국 지수, 대형주 지수의 성장도 얻고 배당도 얻고자 하는 과연 그런 쪽에 어, 지수를 이티에프를 찾아보면 어떨까라는 차원에서 backtest를 진행을 했고요. Asset Under Management, 에이유엠이 좀 커야 매매하기도 쉽거든요. 자, 자 배당을 주는 제가 이제 중요한 그, 어, 세팅이 있는데요. 배당을 재투자하느냐, 재투자하지 않느냐로 결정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S&P500, SPY, 뭐 에스피와이도 배당을 아주 조금 주죠. 네, 배당을 아주 조금 줍니다. 달러로 에스피와이도. SPY 이티에프도 배당을 주는데, 어, 고배당 이티에프는 배당을 빼고 얘기하면 수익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음, 물론 법인으로 투자하느냐 아니면 개인으로 투자하느냐, 개인도 많이 투자하시는 분은 종소세와 건강보험료 때문에 좀 차이가 많이 나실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어, 배제를 하고 일단은 배당은 재투자한다. 어, 세금 이런 거 빼고 이렇게 감안을 해서 서로 수익률을 십 년 동안, 최근 십 년 동안 어, 비교를 해봤습니다. 넘버원, 브이아이지라고 하는 건데요. Vanguard Dividend Appreciation입니다. 뱅가드, 제가 이제 그 존 버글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요. 뱅가드는 어, expense ratio라고 하죠. 이티에프의 비용이 굉장히 작아서 장기간 보유하면 굉장히, 보세요. 일 퍼센트만 낮아도 십 년이면 십 퍼센트예요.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게 누적으로 가기, 복리로 가기 때문에 어, 이티에프의 비용, expense ratio가 얼, 얼마, expense rate가 얼마인지 굉장히 잘 보셔야 되거든요. 자, 제가 어, 이제 브이아이지는 ETF 중에서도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인데도 특징이 뭐냐 하면 배당이 증가하는 기업 위주로 모아놓은 겁니다. 피비알은 대략 이십오 배 정도 되고요. 어, 성장에 포커스를 둔 거고요. 대형주가 팔십일 퍼센트, 어, 테크 업종이 제일 많습니다. 제일 많은 게 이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보다도 작습니다. 일부러 제일 많은 업종의 비중을 제가 좀 적어놨고요. 두 번째, 에스피와이는 똑같은데 D에 D가 붙었습니다. 에스피와이가 S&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건데 에스피와이디는 S&P 오백 주 중에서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위주로 속, 섞어놨습니다. 어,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아까 브이아이지는 일 점 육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요. 어, 에스피와이디는 사 점 삼일이에요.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 우선이니까. 여기는 테크주가 아니라 배당을 많이 주는 리츠, 부동산업이 이십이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 쫄쫄 금융 유틸리티 가고 있고요. 자, 중형주가 아무래도, 자, 아무래도 부동산 리츠 관련된 업이 많이 포함이 되니까 중형주가 많을 수밖에 없고요. S&P 오백 High Dividend 이티에프는 네, 중형주 위주의 부동산업 위주의 위주가 되어 있다. 대부분 미국이고요, 당연히요. 그게 에스피와이디라는 ETF 티-, ticker가. 자, 세 번째 VYM. 이거는 또 이제 뱅가드에서 High Dividend Yield. 아까는 뱅가드에서 Dividend Appreciation, dividend가 증가하는 거에 증가에 포커스를 둔 게 브이아이지고요. 아, 증가 필요 없어. <laughs> 배당 수익률 높은 거 무조건 High Dividend Yield 한 개 이 점 육팔 퍼센트 연 배당 수익률인데요. 이게 브이와이엠이에요. 근데 에스피와이디하고 차이가 뭐냐 하면 배당 수익률이 조금 낮은데, 어, 에스피와이디는 S&P 오백 지수 중에서 포함된 기업 중에서 부동산업이 제일 많았거든요. 배당률만 높은 걸 찾다 보니까. 그런데, 어, 브이와이엠은 대형주 위주에서 찾았습니다. 대형주를 칠십 퍼센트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좀 낮지만, 어, 대형주니까 안정성이 조금 더 있겠죠. 하다 보니까 피비알이 조금 더 높고요. 금융이, 금융업종이 이십삼 퍼센트로, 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고배당과 성장을 동시에 잡는, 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이티에프가 가장 대표적으로, 어, VIG, SPYD, 브이와이엠이 있습니다. 에이유엠, Asset Under Management로 시가총액이 큰, 잘 보이시죠? 예, 시가총액이 큰 ETF 중에 이 정도로, 어, 과거 십 년 동안 이 세 개 이티에프로 당연히 배당을 많이 주는 이티에프니까 배당은 재투자하는 걸로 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네 번째로는 SPY, S&P 오백 지수를 돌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랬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제가 이제 게시판에 올려놓은 거거든요. 자, 포트폴리오 그로스인데요. 만 달러를 투자했더니 와우, 삼만 달러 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죠? 삼만 달러 두 개 있네, 두 개. 짜잔.
이거는 이거고요. <laughs> 네. 에스피, S&P 오백 High Dividend는 이게 에스피와이디거든요. 아, 실망이죠, 굉장히 사실은. 자, 순수하게 에스피디알 S&P 오백 그 ETF Trust, 이게 에스피와이예요, SPY. 이거, 이거, 이거. 제일 좋아요. 수익률로만 따지면 배당을 좀 더 받으려고 하고, 배당도 재투자했지만 조금 더 안정성을, 안정성을 위안을 찾으려고 했더니, 아, 찾을 수가 없어요. 참 약간은 실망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실망을 했어요. 왜냐하면 두 마리 토끼를 쫓으려고 했잖아요. 배당도 받고 수익도 좋고 이렇게 추구하려고 하는 ETF가 있어서 그걸, 어, 운용 규모가 큰 거 위주로 세 개를 찾아봤는데 첫 번째 시도는 기대는 실패. 아, 수익률은 더 높을 수가 없네요. 십 년 동안 약간 실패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우리는 좀 지식을 활용해야죠. 자, 어제는 제가 그 Sharpe ratio를 말씀을 드렸죠. Sharpe ratio가 뭡니까? 어, 변동성 감안한, 어, 초과 수익률, 무위험을 초과하는 수익률, 이거 Sharpe ratio를 하는데, 자, Sortino ratio는 건 뭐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어, 하락 수익률만의 표준 편차를 어, 무위험 수익률을 초과하는 전체 포트폴리오 수익률로 나눈 겁니다. 결국은 뭐냐 하면 Sortino ratio는 나 상승할 때는 신경 안 써도 돼. 나 그건 어차피 상승하는 건 뭐 상승하는 거야. 그런데 하락장에서 내, 내 포트폴리오가 하락할 때에 얼마나 큰 표준 편차를, 얼마나 큰 위험을 보이면서 어, 초과 수익을 달성하는지가 나는 더 중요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했을 때의 비율을 소티노 비율이라고 하는데, 어, 강한 상승장은 괜찮은데 하락장에서 조금 더 안전한 모습. 하락장이 불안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 소티노 비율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자, 짜잔! 제가 이제 그 체크를 이렇게 이제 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좀 그려놨습니다. 자, Sortino ratio라고 있고요. 어, 제가 Vanguard Dividend Appreciation, 이게, 어, 그 처음 제가 말씀드린, 어, Vanguard Dividend Appreciation, 어, VIG, Growth예요. Growth. 어, G, 네, VIG. 자, Vanguard Dividend Appreciation. 이게, 어, Sortino ratio가 제일 높습니다. 우리 에스피와이는 일 점 삼공이에요. 일 점 삼이가 아니라 뒤집니다. 약간. 무슨 말씀이냐 하면 S&P 오백 지수는, 어, 달릴 때 잘 나가지만 하락할 때는 더 많이 터진다. 이 말씀이에요. 어, 불안하다. 지금 S&P 오백 지수가 작년, 재작년 이십 퍼센트 이상씩 올랐거든요. 올해도 과연 이십 퍼센트 또 오를까? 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받지 않을까? 왜냐하면 피비알, 피이알이 미국이 굉장히 지금 높거든요. 특히 S&P 오백 지수가 대형주 지수가. 그럴 때는 하락할 때 좀 더 안정적인, 하락하면 더 살 수 있는, 하락할 때 믿음직한, 하락할 때 내가 더 잠잘 잘 수 있는 그게 뭘까?
아, VIG, Dividend Appreciation, 뱅가드에서 나온 겁니다. 네. Sortino ratio가 더 높다. 실제로 볼까요? 자, 표준편차, standard deviation이 표준편차가 변동성인데요. 더 낮, 저 낮아요. 자, S&P 오백 지수가 이게 수익률로 보면, 자, 자, end balance로 보면 만 달러로 시작했는데 S&P 오백 지수가 삼만 사천 됐는데요. 삼만 달러 됐어요. 그죠? 수익률은 조금 뒤져요. 나주, 나머지 뱅가드, 어, VYM, 이게 이제 뱅가드에서 출시한, 어, 고배당 S&P, SPYD, S&P 오백 지수에서 고배당 지수는 이만 달러, 이만 육천 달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수익률 면에서 잽이 안 되기 때문에 제껴요. 예. 빼고요. 자, 어, 삼만 달러, 삼만 사천 달러. 자, end balance. 그 만 달러를 십 년 전에 투자했는데 삼만 사천 달러하고 삼만 달러하고 차이 별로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어, 하방 변동성이 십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S&P 오백 지수에 투자하면 십오 퍼센트밖에, 십오 퍼센트 크잖아요. 변동성이 커요. 자, 그리고 worst year도 십팔 퍼센트나 돼요. 연으로 따지면. 근데 우리, 어, 뱅가드 Dividend Appreciation VIG ETF ticker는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가장 안 좋았던 해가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 년 동안. 근데 S&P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빠진 적이 있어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얼마나 마음이 많이 흔들렸겠어요. 그리고 최고의 해는 비슷합니다. 이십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그죠? 전체적인 자, 표준 편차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더 변동성이 크면서 하락할 땐 더 많이 빠지고 최고의 해 수익률은 비슷하고, 자, 하락할 때 max drawdown. 자, 이게 뭐죠? 고점 대비해서 가장 낮은, 어, 하락 폭은, 어, Dividend Appreciation 브이아이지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났는데 우리 이십삼 점 거의 이십사 퍼센트 나요. 사 퍼센트 더 많이 빠집니다. 어, SPY 순수하게 S&P 오백 지수 대형 지수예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요. S&P 오백 지수도 과거 십 년 동안에 이거 이천 년도 닷컴 버블 때는 더 많이 빠졌겠죠? 네, 그거 제외하고요. 네, 어, 굉장히 많이 빠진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Sortino ratio란 하방의 변동성을 감안하면 브이아이지가 더 우수하다. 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실제 이건 이제 annual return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게 브이아이지거든요. 자, 하락할 때 좀 덜 빠져요. 이게 자, 이천이 년, 이십이 년도에도 폭락, 지수는 폭락하지만 네, 아, 브이아이지는 좀 덜 빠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 년도에는 자, high dividend는 마이너스가 나지만 괜찮아요. 그죠? 네, 괜찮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 Dividend, 현재의 dividend보다는 배당의 수익률이 증가하는 어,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어, 오히려 어, 통계적으로 더 우수한 이티에프를 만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이제 어, 마지막으로 글로벌 메가기업 예, 말씀드리면서, 네, 마지막으로 자, 보시면 어제는 마이크로 스트래터지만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던 ETF, 아, 갖고 있던 종목 한 열두 개 정도 이제 편취를 하는데, 뭐 일라이릴리 많이 올랐고, 뭐, 자, 많이 오른 거 막 갖고 있으면서 막 수익률 자랑하지 않아요. 투자는 예, 리스크 관리가 훨씬 중요하지, 내가 언제 사가지고 그 수익률 많이 났습니다, 그거 들고 있고 막 보여 showing하기 위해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이익 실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챙기는 게 중요한 거고요. 자, 이걸 어떻게 했느냐, 어, 파워포인트로 보여드리면, 자, 종목은 어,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올랐기 때문에 예, 일 퍼센트 줄였고요. 자, 좀 많이 빠진 종목이 있어요. 로빈후드, 팔란티어, 넷플릭스. 어, 네. 어, 팔란티어. 팔란티어가 두 번 있네요. 네, 팔란티어, 로빈후드, 넷플릭스. 이렇게 많이 빠진 종목들은 각 일 퍼센트씩 더 사줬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자, 이제 종목이 쫙, 어, 웨이트로, 수익률로 나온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그래프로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종목 비중을 좀 늘리는 게 있죠. 어, 팔란티어, 어, 넷플릭스, 로빈후드. 로빈후드 좀 늘렸고요. 어, 자, 어바고, 자, SPYD 그대로 있고요. 넷플릭스 늘렸고요. 그죠? 어, 넷플릭스, 자, 팔란티어 늘렸습니다. 급락하면 늘려요. 비중이 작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종목을 편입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